여러분. 코인 거래소에서 매수하고 매도할 때마다 1, 2%씩 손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레버리지 사용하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몇 번만 거래를 해도 10%에서 20%씩 시드가 줄어든 것을 보고 경악을 하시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제대로 수수료를 할인받는 방법과 OKX 거래소의 회원가입부터 KYC 인증, 선물 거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른 영상에서는 설명을 안 해주는 누구나 매매로 수익을 낼수 있는 실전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기서 집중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모두 국내에서 최대한 할인받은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가 있도록 보정댓글에 담가 놓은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로 가입 안 하시고 그냥 가입하시게 되면 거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되니까 이 링크로 가입해서 국내 최대 수수료 할인과 추가적인 이벤트 참여해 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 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가 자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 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댓글 링크로 들어와서 지역에서 스코리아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체크박스 체크해서 넥스트 눌러주시고 컴 m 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을 입력해주시고 아래 레퍼럴 코드 확인해서 사인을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했던 메일에 도착해 있는 코드 입력을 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핸드폰 번호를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코드 도착함에 입력해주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사우스코리아 선택해주시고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주세요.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하는데 최소 8글자 이상에 개의 숫자와 대문자, 특수문자를 포함하고 있어야 하고요. 그럼 KYC 인증은 모바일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OKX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접속해주세요. 아래 로그인 버튼 눌러서 로그인을 해주시고, 화살표 당겨서 퍼즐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패스키 과정은 넘어가주시고, 중간에 Get Verified 눌러서 KYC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outh k 확인해서 넘어가주시면 여러 신문 인증수단이 나오는데, 전는 신분증으로 진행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클릭해서 신분증 정면부터 프레임에 맞추면 자동으로 촬영이 되고 뒷면 사진도 찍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본인의 얼굴을 프레임에 맞춰서 촬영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완료되었다면 홈에서 아까 눌렀던 버튼 눌러 주시고 넘어가서 자동으로 정보가 입력이 되어 있을 텐데 확인해 주시고 넘어가 주세요. 이제 주소 입력은 스트리트 주소에 도로명을 영어로 입력해 주시면 자동 완성으로 나오는 주소 선택해서 완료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K x 스는 해외 거래소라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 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를 오 K x 스로 넘겨 주셔야 합니다. 우측 상단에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는 여러 가지가 나오죠. 여기서는 TRC20을 클릭하고 밑에 나오는 주소를 좌측에 네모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어피트로 돌아가 주도록 할 거고요. 저축 상단에 거래소로 들어와 주신 다음에 저축 상단 검색창에다가 USD 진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매수창이 나오게 되는데 원하시는 수량과 금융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 주시고 완료해 주셨다면 저축 상단에 보이는 입 출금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 주시고 저축 상단에 출금 눌러 주도록 할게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면 하는 만큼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워낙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출금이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복사한 OKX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입금처만 OKX로 설정을 해서 출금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있는 메시지에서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주시고 키트로 다시 넘어가주시면 되겠고요 키트에서 출금 상태 창을 확인해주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o p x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OKX에서 입금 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어떻게 옮겨주실 수가 있을까요 좌측 상단에 보이는 트레이드 버튼 눌러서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거래 창으로 넘어가주실 수가 있게 되고 여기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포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프롬 펀딩에서 투 트레이딩으로 설정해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은 맥스 버튼 눌러서 제대로 설정을 해주시고 상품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텐데 좌측 상단에 보이는 코인 이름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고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아이솔레이팅 혹은 크로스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아이솔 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배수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아이솔 레이티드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해주셔야 하는데 몇 배로 설정해서 거래하는 게 적당할까요? 높은 비율의 레버리지일수록 이득을 크게 볼 수는 있지만 청산당할 위험이 그만큼 커지기 때문에 몇 배에서 수서 25배 사이 정도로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리밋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마에은 시장가로서 지금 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을 의미하는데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 주도록 할게요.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요. 상승을로 파락한숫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 주도록 할게요. 그럼 좌측 하단에 오픈 포지션 눌러주시면 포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이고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리프 프라이스는 청산가로서 이 가격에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뤄지게 되는데요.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측에 있는 포지션 TPSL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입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을 하셔도 되고 밑에 있는 원으로 움직여서 설정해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텐데요. 좌측에 있는 클로즈 버튼 눌러서 원하는 가격으로 종료하실 수도 있고, 밖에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다른 포인트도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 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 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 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입니다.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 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OKX와 트레이딩 101 사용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같이 거래하시는 방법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영명에 나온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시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1, 2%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 가실 수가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